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요렇게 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72,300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삼성전자 어디서 더 반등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3월 셋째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또 금요일이고 다음 주가 되면 3월 셋째 주로 접어듭니다. 자, 다음 주에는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이 또 급등할지를 요 리포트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요, 지금 홍주식에서 운영하는 무료로 운영하는 주식 정보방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고, 자, 그리고 또 이 리포트요. 이 리포트도 입장에 관계없이 요 리포트도 보내드리니까 요 리포트만큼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홍주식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는 삼성전자, 에코프로그룹주, 포스코그룹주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또 발빠른 정보와 뉴스 리포트까지 모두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의 관심 종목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많이 참여하셔서 돈 되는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전자부터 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2.69% 꽤 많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특히 더군다나 보시면 동시호가에서 뚝 떨어뜨렸어요. 여기. 예. 여기 점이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까지 떨어뜨린 겁니다. 예. 자, 여기서 이만큼이나 동시호가에 더 주가를 하락을 시키면서 오늘 삼성전자 치고는 상당히 많은 조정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 자, 지금 보시면 삼성전자가 그동안 반등을 줄 때 75,000원이요. 여기가 이제 75,000원인데 이 75,000원 라인까지는 반등을 다 줬어요. 항상 중심선 내지는 121선에서 반등을 주면서 75,000원까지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또 반등이 나와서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반등이 나와서 올랐다가 요번에 74,500원까지만 올라요. 즉 전고점까지 못 올랐단 말이에요. 예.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박스권이니까 떨어질 수 있는데, 떨어진다 하더라도 75,000원을 찍고 떨어지는 거하고 찍지 않고 떨어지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전고점까지 돌파할 힘이 점점 모자란다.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요 수급이 힘이 요게 좀 모자란다. 그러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요렇게 더 많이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여기에 또 중요한 게요. 지난번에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릴 때 요때 누가 끌어올렸냐는 거예요. 누가. 요 반등을 중심선에서 반등 나올 때, 또 121선에서 반등이 나올 때, 이 반등이 나올 때 누가 끌어올렸느냐, 요게 중요한데, 자, 최근에 보면은 외국인의 수급이 요번 판에 요번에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릴 때, 이 끌어올릴 때에 요 끌어올린 거를 기관에서 끌어올렸습니다. 기관에서. 외국인이 끌어올린 게 아니고 기관에서 끌어올렸어. 자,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요 봐봐요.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외국인은 쭉 팔았어요. 그죠? 그러다가 자, 이틀 동안 살짝 들어왔지만 오늘 690만 주의 대량 매도가 외국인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을 요렇게 줄 때 누가 올렸어요? 기관에서 올렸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 이게 외국인이 올려야 되는데 기관이 올리기 때문에 그나마 121선은 지지를 했지만은 박스권 돌파는 좀 더 두고 봐야 된다. 자, 박스권 돌파를 한다든지 전고점 돌파를 할 때는 반드시 외국인이 들어와 줘야 그게 신뢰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그죠? 자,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것처럼 결국은 요 올릴 때 어제도요. 어제도 올릴 때도 요게 누가 들어왔어요? 요게 기관이 들어와서 그래요. 기관이. 외국인이 들어왔으면은 75,000원까지 이렇게 찍고 75,000원에서 또 조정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 기관에서 계속 들어오면서 외국인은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냅다 팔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러면서 미국장도 조정이 나왔고, 자, 지금 지수를 보시면은 요 위에 게 요게 코스피 지수예요. 코스피 지수. 자, 오늘 코스피 지수가 많이 내렸습니다. 그동안 물론 이제 이렇게 반등이 쭉 나온 게 있어요. 제법 올랐기 때문에 2700포인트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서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 했지만, 자, 오늘 생각보다도 많이 조정이 나와주면서 삼성전자가 이 코스피 하락에 아주 일조를 했다. 자, 그렇다면은 삼성전자는 이제 어떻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느냐? 자, 지금 지난번하고 똑같이요. 지난번하고 똑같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해주면 121선을 계속해서 지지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121선을 살짝 깨게 되면은 깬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최고로 저점을 딱 만들고 반등을 했던 요 라인이 있습니다.
그 라인이 얼마냐면은 7만원대 초반입니다. 7만 1,000원 전후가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이 또 한번 네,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121선 위로 복귀를 하게 되면은 121선이 요 회색선 121선이 계속해서 뭐를 하고 있어요? 지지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 지지가 되는 거를 갖다가 깨요. 깼다가 복귀를 하게 되면은 그게 뭐예요? 깨는 지지다 이거예요. 깨는 지지. 차라리 지금 계속해서 지지는 하는데 121선 지지는 하는데 박스권 돌파는 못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121선을 살짝 깼다가 수일 내에 이때도 봐요. 이때도 깼다가 61선을 깼다가 121선 지지하면서 예, 반등을 이틀 만에 크게 반등을 줬어요. 그런 것처럼 어느 순간을 깨잖아요. 깨면은 오히려 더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또 자, 삼성전자에서 자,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이 8조 원으로 예, 요 지금 대박이 났다. TSMC보다 높다고 지금 뉴스가 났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에도 다시 또 반등할 수 있는 자, 그런 모멘텀이 생겼다. 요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거는요. 외국인의 수급이 빨리 살아나야 된다 이겁니다. 최근에 반등이 계속해서 나오는 요거를 121선을 이렇게 차트상으로 계속 지지해 주는 게 외국인의 모습이 아니라 기관의 모습이었다는 게 오늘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됐었고요. 자, 그렇지만은 삼성전자는 이런 모습을 잘 보입니다. 어떤 선을 잘 지지를 하다가 살짝 깨요. 깼다가 올라가는 경우들이 삼성전자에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돌파를 할 때도요. 전고점 박스권 돌파할 때도 박스권을 이렇게 이렇게 돌파를 하는 게 아니라 갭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갭을 띄워서. 그렇기 때문에 요 박스권 하단을 혹시 이탈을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계속 떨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깼다가 다시 반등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요것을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삼성전자의 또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거를 잘 보면요. 고점이요. 고점이 원래는 요렇게가 박스권 상단인데 여기서부터 고점과 고점을 딱 잇잖아요. 그러면은 너무너무 정확하게 요렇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고점 여기서부터요. 시작해서 자, 요 고점, 그 다음에 요 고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박스권 상단이 75,000원대이긴 하지만 이렇게 올 반등이 나올 적마다요. 반등이 나올 적마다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이렇게 예, 반등의 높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다는 것도 이렇게 음봉이 오늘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이유가 되고, 저점 라인들도 보면은 자, 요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저점을 이으면은 저점이 어떻게 돼요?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는입니다. 그러면은 121선을 살짝 깬다 할지라도 깼다가 아랫꼬리를 달고 종가상 지지를 하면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전저점 부근을 갖다가 이었을 때에 121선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자, 여기서는 또 하락 터미널에서 저 라인, 요 하단 라인에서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가 지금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조정이 나왔지만 자, 저점에서의 다시 한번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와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자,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렇게 내려서 2.67% 내렸는데 자, 이렇게 내린 이유가 뭐예요? 항상 봐요, 이렇게. 자, 전일에 여기 전조점, 여기가 딱 전고점이죠. 예, 요 라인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예, 돌파하지 못했죠. 요 라인을. 자, 결국은 전고점 돌파, 전고점까지 왔을 때 시가가 어제 만들었을 때도 이렇게 63,800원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딱 그 가격까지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너무너무 정확하게 한 틱도, 딱 한 틱도 돌파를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오늘 장대 음봉으로 내려서 그동안 계속해서 반등을 주었던 자리가 얼마예요? 여기가 62,000원입니다. 그동안 62,000원을 갖다가 딱 찍으면 반등 나오고 찍으면 반등이 나왔지만 이번에 다시 62,000원까지 내려서 여기서 아랫꼬리가 지금 없기 때문에 다음 주에 여기서 이렇게 양봉으로 반등이 나오면은 아, 요걸 박스권으로 인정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자, 62,000원대를요. 62,000원대를 이렇게 조정이 나와서 주가가 다시 한번 60일선, 지금 60일선이 그럼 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가게 되니까 요 올라가는 이평선과 또 내려오는 주가가 딱 만나서 여기서 또 이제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예, 어떻게 해요? 전저점과 그 다음에 60일선, 자, 이런 부분들이 또 한번 반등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에, 자, 우선주의 오늘 수급을 보면 역시 외국인이 오늘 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조정이 나왔지만, 자, 그동안에도 보면은 우선주는요, 이렇게 매도가 가끔씩 한 번씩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매도 나온 다음에 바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예, 이틀, 3일 연속으로 보통 들어옵니다. 그러면 주가는 다시 또 지지받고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그려줬습니다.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 이후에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